네, 안녕하세요. 발레 트롯의 어, 창시자 정민찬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아, 사실 이건 안에 입는 옷이긴 한데 어, 바깥에 이제 발레 의상을 입습니다. 예, 실제 이제 발레 공연을 할 때 제가 입는 의상이기도 하고 또 이렇게 방송에서도 입고 있는 의상. 아, 요새 그 제가 옛날 노래인데 이재성 선배님의 그 집 앞이라는 노래를 좀 즐겨 듣고 즐겨 부르고 있습니다. 이제 다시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인연인걸. 그 집 앞 우후 난 아직 떠날 수 없어. 그 집 앞 우후 난 너를 잊을 수 없어. 나 이런 노래입니다. 어, 요새는 어, 좀 사실 어, 좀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다이어트 중이기도 하고 제 앞에 무용 공연이 다음 주에 또 있어서 즐겨 먹는 음식이라고 하면은 샌드위치 종류? 간단하게 이제 몸이 무겁지 않을 만큼의 이것도 있고 이제 열량을 좀 보충을 해야 되니까 딱 그 정도만 지금 샌드위치를 자주 먹고 있습니다. 아직까지 발레 트롯을 어, 좋아하시는 모든 분들께 감사 인사 전해드리고요. 앞으로도 어, 정민찬 열심히 활동하고 또 무대에서 또 밖에, 밖에 공연에서도 뵐 수 있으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하면서.